여주쌀의 재고가 삼천이백 톤가량 남아있는 것으로 나타나면서 올해 재고 관리와 햅쌀 수매에 대한 비상이 걸렸습니다. 문제는 쌀값 폭락에 대한 뚜렷한 대책이 나오지 않고 있어 쌀값 문제가 해를 넘어 계속될 것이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 점입니다. 신승훈 기자입니다.
지난해 생산된 쌀 중 아직까지 판매되지 못하고 남은 쌀은 전국적으로 약 십칠만 육천 톤에 달하고 있습니다. 여주시에도 통합 종합미곡처리장에 삼만 이천 톤 가량이, 민간 미곡처리장에 삼천 톤 가량이 남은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이같이 남은 쌀의 문제는 올해 햅쌀을 수확할 공간을 차지하고 있다는 점과 전체적인 쌀값 하락을 부추기고 있다는 점입니다.
재고 물량 소진이 안 되면 그만큼 수매할 수 있는 저장 공간이 부족하고요. 그 수매가 뒤로 늦춰지면 농가 수취 가격도 그만큼 늦춰지는 거고요. 그래서 최소한 시월 중순까지는 재고 소진을.
쌀값 폭락의 원인은 소비량 대비 생산량의 과다와 정부의 시장 경제의 잘못된 시행을 들 수 있습니다. 전년 대비 생산량이 삼 퍼센트 이상 늘거나 전년 가격 대비 오 퍼센트 이상 하락할 경우 특정량의 쌀을 사들이는 것이 자동 시장 격리제입니다. 하지만 정부가 여러 차례 나누어서 낮은 가격으로 격리를 시행한 탓에 쌀값은 오히려 더욱 떨어졌다는 분석입니다.
사실은 이십만 톤 격리하면 되거든요.
그 예.
그 물, 물량만. 그죠?
예예.
부곡만 빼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신, 신속하게?
네.
우리가 원하는 게 다른 게 아니잖아요. 시장 가격만 안전시켜 달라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뭐 가격을 높여달라는 것도 아니고.
또 다른 문제는 남은 재고는 농협과 농가의 부담으로 남겨진다는 점입니다. 이는 다시 내년 벼농사에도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 올해 수매가는 지난해보다 크게 낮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도 농가와 우리 이제 법인이 같이 이제 조금씩 양보해서 우리도 조금 우리도 손해 보고 또 농가도 조금 손해 보내서 절충안을 찾아서 해야지만이 시장 가격하고 이제 경쟁력을 갈 수 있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정말 내년에도.
여주시의 경우 수매가 결정 전에 이미 수매와 판매가 시작됐습니다. 통합 알피씨의 납품가는 십 킬로그램을 기준으로 삼만 오천 원 선. 지난해보다 십오 퍼센트가량 낮아진 가격이지만 앞으로 더 하락할 가능성이 높아 수확기에도 농가의 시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신승훈입니다.